차 밑에 구멍 뚫린 거 아니야? <laughs> 아니, 처음에 몇 개 쏘는데 앞에 안 보여가지고. 어, 맞았다.
어?
어, 총 맞았어. 또 날렸네. <laughs> 예.
어, 이거 너무 비싼 컨텐츠인데요, 이거?
그러니까 어쨌든 저렇게 앞이 가리게 되면 이런 상, 불상사가 될 수, 생길 수 있다는 거지. 안녕하세요, 토니는 뭐하지 토니입니다. 자, 오늘은 아, muzzle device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해보려고 나와 있습니다. 자, 제가 총 두 개를 가지고 나왔는데 이 각각의 총에는 다른 muzzle device들이 부착되어 있습니다. 자, 오른쪽 여기 보시면 이렇게 구멍이 쑥 뚫려 있죠. 자, 요런 거를 compensator라고 부르고 어, 한국말로는 보정기라고 합니다. 그리고 오른쪽에 보시면 이게 쓰리 프롱으로 된 flash hider인데 이거는 소염기죠. 생긴 것도 다르, 다르게 생겼지만 사용 목적이 틀립니다. 어, flash hider는 야간 사격 때 사격을 하게 되면 어, fireball이라고 해서 소염기에서 굉장히 큰 불꽃이 나요. 그렇게 되면 야간에 암순응이 끝난 상태에서 제 눈이 눈뽕을 당해가지고 제 시력이 안 좋아질 수도 있고, 그리고 상대편에게 제 위치를 노출하게 됩니다. 그래서 어, 이런 쓰리 프롱으로 된 소염기를 사용할 경우에는 거의 구십팔 퍼센트 이상 아, 소염, 그러니까 불꽃이 사라집니다. 그런 목적으로 사용할 때, 어, 쓰는 게 이렇게 flash hider고요. 자, 이쪽 같은 경우는 이 양옆에 있는 구멍, 구멍으로 소염이 발사가 돼요. 그래서 양옆으로 소염이 퍼져나가면서 이 총이 총구가 위로 들리지 않도록, 어, 도와주는 장치입니다. 그리고 보시면 여기 보면, 어, 위쪽에 조그마한 구멍 다섯 개가 이렇게 나가 있는데 이 구멍들도, 어, 위쪽으로 소염을 발사시키면서 총이 최대한 들리지 않게, 어, 도와주는 장치입니다. 어, 모던 워페어 투를 보시면 이 muzzle device를 선택할 시에, 어, 이렇게 능력치가 바뀌는 모습들을 볼 수 있는데, 과연 이런 실제 총도 그런 게임과 같이, 어, muzzle device를 변경할 때 소염 능력치가 바뀌는지 한번 제가 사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어, 이렇게 flash hider를 가지고 한번 쏴 볼 테니까 어느 정도 튀는지 한번 봐주세요. 이게 총열이 짧다 보니까 십육 인치보다는 조금 더 많이 튀는 경향도 있지만 이 flash hider도 보시면 위에 많은 구멍이 있죠. 이거는, 어, Surefire 제품인데, Surefire 제품은 이렇게 쓰리 프롱이지만 위쪽으로 발사돼서 그나마, 어, 총이 튀는 현상을 좀 막아주는 그런 하이브리드 개념입니다. 하지만 총열이 튀니, 짧으니까 많이 튀겠죠. 자, 이거 한번 쏴 보겠습니다. 얼마나 튀는지 한번 보시죠. 자, 가보겠습니다.
자, 보셨나요? 이게, 아, 뭐 많이 이렇게 다다다다닥 올라가진 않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튀기 때문에 다음 발을 발사하는데, 어, 어느 정도 시간이 필요해요. 다시 제자리로 돌아와야 되기 때문에. 자, 그러면 다음 총인 이거 십육 인치 배럴 에이알 가지고 compensator를 한번 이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볼게요. 자, 보셨나요? 이게 안 튀고 다음 발 팔로우 샷을 하는데 지장이 없도록 같은 제자리를 유지시켜줘요. 이, 어, compensator를 이용할 경우에는, 어, 빠른 사격, 정밀 사격이 가능하도록 도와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럼 왜 모든 사람들이 이 compensator를 쓰지 않고, 어, 저런 flash hider를 쓰느냐, 아니면 일반 케이지를 쓰느냐. 자, 여기 보시면 이 구멍으로 굉장한 풍압이 나가요. 그래서 실내 사격장이나 아니면 지붕이 있는 사격장에서 사격할 경우에 다른 사람에게 굉장한 방해를 줍니다. 옆에 서 있어 보시면 아시겠지만 풍압이 장난이 아니죠. 그죠? 네. 그런 현상이 발생되기 때문에 굉장히 민폐를 끼치는 경우가 많이 있죠. 그리고 이렇게 현장에서 사격을 할 경우도, 어, 이게 바람이 굉장히 세기 때문에 자기한테 방해를 많이 줘요. 자, 어떤 식의 방해를 주는지 제가, 어, 제가 제 차를 가지고 한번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풍압이 어떤 수준인지 보여드리기 위해서 제가 제 차 하부로 총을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전술 사격을 할 때는 이 휠베이스 그리고 엔진 아래쪽에 숨으시는 게 가장 안전합니다. 제가 여기 올려드린 영상 보시면 이런 후드를 맞을 경우에 몸을 뚫고 온다든지 튀겨서 자신이 공격을 당할 수 있기 때문에 어, 이런 휠베이스나 엔진 뒤쪽이 안전하니까 그것도 한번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가보겠습니다. 후! 와우! 자, 보셨죠? 이 땅 좀 보여주세요. 눈 앞, 눈을 뜰 수가 없어요. 너무 먼지가 너무 많이 튀어가지고. 자, 이런 경우에 우! 자, 이런 경우에 사용하는 장치가 있습니다. 바로 아, 이 와든이라는 장치입니다. 요거는 뭐 소염기처럼 생겼지만 소염기는 아니고 구멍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나오는 풍압을 앞으로 나가도록 도와주는 장치입니다. 자, 저 와든을 끼우고 한번 발사를 해볼게요. 이 풍압을 앞으로 보냈을 때 얼만큼 도움을 되는지 한번, 아, 가보겠습니다.
자, 보셨죠? 먼지 양이 확연하게 틀립니다. 그리고 이게 보시면 여기는 이쪽에 집중적으로 펴있지만 저 풍압을 앞으로 보내줬죠. 자, 요럴 때 실내 사격장에서 풍압을 어, 좌우로 분산이 안 되게 하거나 아니면 요런 현장 사격에서 먼지 때문에 자신이 오히려 위험한 창, 상황에 처하지 않도록 도와준 장치가 바로 이 와든이라는 장치입니다. 차 밑에 구멍 뚫린 거 아니야? <laughs> 아니, 처음에 몇 개 쏘는데 앞에 안 보여가지고. 어, 맞았다.
어? 아, 그 거기.
어, 총 맞았어.
어.
총기 뚫렸습니다. 총에 맞아가지고. 아마 저 바닥에 튕겨서 올라온 것 같은데, 어, 돈 날렸네.
어, 이거 너무 비싼 컨텐츠인데요, 이거.
<laughs> 예. 그러니까 어쨌든 저렇게 앞이 가리게 되면 이런 상, 불상사가 될 수, 생길 수 있다는 거지.
네. 와드 껴야겠네요.
자, 오늘은 이렇게 어, 소염기, 소염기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 그 게임 하실 때, 아, 이렇게 하면 왜 능력이 올라가는지 그거 오늘 이해하는데 조금 도움이 되셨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까지 토니였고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